이천십육 년 말부터 연 이천만 원 이하의 주택임대소득에 대한 비과세가 종료됩니다. 정부는 주택수에 상관없이 연간 이천만 원 이하의 임대소득을 올리는 임대인에게 이천십육 년까지 과세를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소득분부터는 십사 퍼센트의 세율로 분리과세됩니다. 분리과세는 특정 소득을 종합소득에 더하지 않고 따로 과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처럼 저금리 기조가 유지된다라고 하면 부동산 투자가 상대적으로 메리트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비과세 혜택은 종료가 되지만 이천십칠 년 이후에도 이 임대주택 소득에 대해서는 십사 퍼센트 단일 세율로 음, 소득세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부동산에 비해서는 어떤 유리한 측면이 있고, 특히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임대소득에 대한 과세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어떤 세제 혜택이 있는 주택임대 사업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점에서 같이 비교를 해서 판단을 하시는 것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아울러 소득세법 개정안이 통과됨에 따라 부모와 십 년 이상을 함께 산 무주택 자녀가 집을 물려받을 때 내는 상속세 공제율이 대폭 높아집니다. 현재는 무주택 자녀가 오억 원짜리 부모 집을 물려받을 경우 집값의 사십 퍼센트에 한해서만 면세 혜택을 받지만 앞으로는 오억 원까지는 상속세를 팔십 퍼센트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당초 정부안은 백 퍼센트 면제였지만 국회 논의 과정에서 감면폭이 팔십 퍼센트로 줄어들었고 동거 기간은 미성년자인 기간은 제외됩니다.
장기간 부모님을 모셔온 자녀라고 하면 이런 제도를 잘 기억하셨다가 활용할 수 있겠고요. 다만 이제 이런 제도가 오히려 이렇게 서류상으로 악용하는 사례들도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밖에 중개업소를 방문하지 않고도 언제 어디서나 부동산 거래 계약을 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전자계약이 시행되면 전월세 정보 시스템과 연계해 주택임대차 확정일자도 온라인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 초 서울 서초구에서 시범 운영에 돌입한 뒤 이천십칠 년 전국적으로 시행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는 반드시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모여서 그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했다면 앞으로는 인터넷으로 직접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어, 장착이 되는 개념이고요. 지금도 원룸처럼 저가의 주택 같은 경우는 사실 직거래 거래가 많았기 때문에 이런 제도를 활용하면 쉽게 신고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부동산 거래와 관련한 원스톱 처리로 사회 경제적 비용은 절감될지 모르지만 관련 부동산의 신뢰성과 거래 안전은 저해될 우려도 있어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tbs 이동진입니다.